자, 먼저 첫 번째 소식 오승환 선수입니다.
네, 토론토에서 활약했던 오승환의 콜로라도 이적 소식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요. 엠엘비 닷컴을 비롯해서 현지 언론은 콜로라도가 토론토의 오승환을 영입했다고 알렸습니다. 특히 엠엘비 닷컴은 콜로라도의 마이너리그 일루수 체드 스펜버거와 선 부샤드가 토론토로 이적한다고 덧붙였는데요. 이 대 일 트레이드를 오승환이 하면서 새 출발하게 됐다는 소식입니다.
예, 추추 트레인이 다시 달리나 했는데 오늘 경기에서는 멈췄다고요?
네, 메이저리그 오클랜드 어슬레틱스와의 홈경기에서 사 타수 무안타 삼 삼진으로 부진한 추신수 선수입니다. 이 최근 세 경기 연속 출루도 기록했는데 이 행진 역시 중단이 됐고요. 텍사스 레인저스는 구 회 초 크리스 데이비스에게 역전 투런 홈런을 맞고 결국 오 대 육으로 졌습니다.
정말 오타니 쇼헤이 선수 대단합니다.
네, 자, 엄지척입니다. 오타니 쇼헤이 이틀 만에 홈런포를 가동하게 됐습니다. 시카고 화이트삭스와의 홈 경기에서 이 번 지명타자로 선발 출장했는데요. 시즌 아홉 번째 홈런을 포함해서 사 타수 일 안타 이 타점을 신고하게 됐습니다. 팀인 에인절스는 십일 대 삼으로 기분 좋은 승리를 챙겼습니다.
잘생긴 외모 덕에도 이디어 선수 참 인기가 많았는데 정든 그라운드를 떠난다고요?
아, 그렇죠. 이천육 년이었죠. 엘에이 다저스 유니폼을 입고 빅리그에 데뷔한 안드레 이디어, 국내 팬들에게도 참 인상 깊은 선수였는데요. 그라운드를 떠나게 됐다고 합니다. 예, 다저스 구단 측에서도 은퇴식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고요. 다저스 구단은 다음 달 사 일 휴스턴과의 홈 경기를 앞두고 이디어의 은퇴식을 진행한다고 발표했습니다.